자, 안녕하세요. 오늘 마니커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큰 악재가 떴죠. 무상감자 악재가 떴습니다. 유증보다 더 큰 악재죠. 실질적으로 제가 주식생활 하면서 매수한 종목이 감자가 이렇게 뜬 적은 처음입니다. 감자가 뜨고 하락 이후에 매수를 해서 상승해서 수익은 본 적은 있습니다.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. 근데 이미 매수한 종목이 이렇게 감자가 뜬 경우는 처음인데, 이걸 저 혼자만 매수한 게 아니라 같이 매수를 하신 분도 있어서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굉장히 좀 고민스럽습니다. 마니커 같은 경우는 지금 1.5차 매수를 좀 진행을 했는데 2차 매수가 총 안 되죠. 1차 매수를 진행하고 0.5차만 추가로 해서 1.5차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, 여기 보면 호가창도 제가 좀 체크를 했는데 잘 받아줍니다. 20일 이평선, 15분 봉인데 20일 이평선을 물고 가면서 이렇게 밑에서 잘 받쳐주고 있었습니다. 근데 오늘 장 끝나고 바로 4시에 감자 악재가 떴죠. 참 이런 거 보면 신기하게 어떻게 장이 딱 끝나는 동시에 그렇게 악재를 뉴스 기사를 내보내는지 아주 좀 의문스럽습니다. 자, 그러면 과거에 감자를 진행했던 종목, 제가 일단 가장 잘 알고 있는 아시아나항공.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저가에 매수를 해서 큰 수익을 좀 봤던 종목인데, 자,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붉은색 선이 요렇게 감자를 진행하겠다 라고 이슈를 터트린 날입니다. 자, 붉은색 선을 이슈 터트린 날에 갖다 대면 조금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뒤로 당겼습니다. 그래서 붉은색 선 앞에 이날이 감자 진행하겠다 라고 한 날이죠. 자, 이날 이후에 크게 하락을 했죠. 여기 보면 갭 하락했습니다. 팔지 못하죠. 요 정도 상황에서는 팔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. 자, 여기 정도까지 하락을 했는데 하락폭이 어느 정도냐? 자, 한 16% 정도 하락을 했네요. 16%. 약 한 16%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한 게 눈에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1, 2, 3, 4 거의 한 일주일간 이렇게 다시 급상승을 이렇게 좀 치고 올라갔는데 결국 눌림 들어오면서 감자를 진행하게 되죠. 감자 진행하고 이렇게 이렇게 흘러갑니다. 자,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무상감자 이슈 떨어지고 난 다음에 하락, 다음 상승이 있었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좀 적어보죠. 하락 이후 상승을 했다. 그런데 상승의 좀 특이점이 뭐냐면 평단이라고 해야 되겠죠. 평단 이상으로 상승했다 라고 일단 좀 코멘트 좀 남겨보겠습니다. 자, 무슨 말이냐? 평단 여기 지금 악재가 떴는데 눌림 이후에 여기 악재 뜬 시점보다 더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죠. 자, 요거 일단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물론 이렇게 체크한다고 해서 항상 그렇게 흘러가진 않겠죠. 그러나 과거 사례를 조금 한번 보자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도 한번 찾아봤습니다. 삼성중공업. 자, 감자가 일어났죠. 감자가 일어난 게 요렇게 됩니다. 여기 붉은색 선 바로 앞에 일자가 감자가 일어난 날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하락했죠. 자, 요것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감자 이슈가 떨어지면 무조건 하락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20%. 자, 이것도 좀 코멘트를 해볼까요? 하락폭이 20% 정도 이렇게 마이너스 20% 정도 하락을 했고, 자, 그 다음에 상승을 했는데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느냐. 자, 한 달가량 횡보 후 평균 단가까지 상승. 자, 이렇게 해보죠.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여기 악재가 뜨고 하락 이후에 며칠 안 돼서 바로 상승을 했죠. 근데 여기 평균 단가보다 더 많이 상승했습니다. 평균 단가라는 건 내가 산 단가라고 하기보다, 그러니까 악재 같은 시점보다, 자, 이렇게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. 자, 하락 시점, 최초 시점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다. 자, 이렇게 뭐 간단하게 좀 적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상승은 하긴 했네요. 슈팅이 나왔는데 결국 감자 맞고 하락. 자, 요렇게 좀 진행이 되죠. 자, 그 다음 또 사례를 또 좀 찾아봤습니다. 제주항공도 지금 보니까 감자를 맞았더라고요. 자, 요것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보죠. 뉴스가 떴죠. 그리고 하락을 하죠. 감자가 뜨고 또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여기는 마이너스 11%. 의외로 하락폭이 좀 작네요. 까지 하락을 하고, 근데 이후에 추가 하락이라고 일단 뭐 조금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간단하게 코멘트 남겨보겠습니다. 무슨 말이냐? 시점을 돌려주지 못하고 미처 채 돌려주지 못하고 이렇게 눌림이 왔다라는 거죠. 아까 그 두 가지 우리가 알아봤던 아시아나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과는 조금 다른 흐름입니다. 자, 그래서 추가 하락이 왔다. 그러나 상승이 왔다라는 거죠. 상승이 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쌍용정보통신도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2021년 1월달, 아 3월달이네요. 3월달에 감자가 한번 떴습니다. 이슈가 한번 떴습니다. 여기 이슈가 떴네요. 최근 이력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가장 최근에 일어났던 일들을 기준으로 좀 체크를 했습니다. 자, 하락 어떻게 됐느냐 한번 좀 체크를 해보죠. 자, 요렇게. 자, 23% 굉장히 폭이 크네요. 가장 폭이 큰 것 같습니다. 마이너스 23%였나요? 23%. 하락 시점보다 상승. 추가 슈팅이 왔죠. 슈팅. 잠깐 이거는 반짝입니다. 반짝 슈팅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도 감자 이후에 노리고 수익을 낸 적이 있습니다. 아시아나항공 있었다 그랬죠. 여기 이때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때 있었습니다. 자, 근데 감자 이후에는 항상 조금 상승을 하더라 라는 거죠. 지금 이런 사례들을 봐도 상승 이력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시점보다, 그러니까 뉴스가 떨어진 시점보다 슈팅해서 올라올 때도 있고 추가 상승을 할 때도 있고 제주항공처럼 추가로 쭈르륵 흘러내릴 때도 있더라라는 거죠. 좀 예상해 볼 수 있는 건 하락하겠죠. 하락. 반드시 하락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그래프를 좀 줄여보죠. 자, 그래프를 좀 줄여봤습니다. 지금 여기 지금 625원이죠. 625원. 자, 625원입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하락폭이 어떻게 됐었죠? 자, 16% 마이너스 20, 마이너스 11, 마이너스 23. 자, 그러면 마니커가, 아니 뭐 과거 이력을 보고 똑같이 대응을 하면 안 되겠지만 참고는 할 수 있겠죠, 충분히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23% 어디일까요? 자, 한번 봅시다, 일단. 자, 여기 정도 왔다고 봅시다. 그러면 딱 보면 코로나 때 하락했던 최저가죠. 480원이 나옵니다. 우연찮게 이런 또 하락 마지노선 480원 정도가 나오네요. 마이너스 여기가 23% 하락을 맞았을 때입니다. 자, 그러면 그래프도 조금 크게 볼까요? 우리가 좀 이것저것 한번 체크를 해보자는 거죠. 좀 당겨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하락이 굉장히 내일 크게 예상된다라고 했을 때 480원까지 내려갈 수 있겠죠. 그러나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480원 정도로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횡보를 거치고 반등이 있을지 아니면 추가 하락이 있을지 모르겠지만, 저는 추가 하락에 무게를 두는 것보다 반등에 좀 무게를 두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런 지난 과거에 이 차트에 흘러갔던 이런 그래프의 형태, 이런 것들을 보면 이 형태를 다 깨고 이제부터 새로운 형태를 만들 것이냐 라는 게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. 근데 감자라는 이 큰 이슈긴 하지만 이 감자라는 이슈가 주가의 이 흐름 자체를 아예 다 뒤틀어 버릴 정도의 흐름일까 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도 감자 이후에 딱히 크게 틀어진 흐름은 없었습니다. 감자 이후에 주가가 하락해서 점진적으로 계속 하락하는 이런 아직 흐름은 없죠. 주가의 큰 틀을 깨지 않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, 아직. 자, 물론 뭐 100% 과거가 이렇다고 해서 또 사례가 이렇다고 해서 꼭 그렇게 흘러가는 건 아니죠. 이런 걸 좀 참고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. 자, 제주항공 역시 동일하고, 쌍용정보통신 역시 과거 이력을 보면 그렇게 크게 틀을 벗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 주식도 보면은 마니커와 비슷하게 이렇게 좀 그렇게 크게 틀을 흔들면서 가진 않죠. 자, 그러면 저는 대응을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.
자, 여기서 이제 개인적인 저의 이제 대응 방법이겠죠. 자, 일단 평단이 조금씩 다 틀릴 텐데 일단 공식적으로 보면 한 689원 정도 됩니다. 689원 여기죠. 붉은색 선입니다. 자, 요거보다 더 이제 조금 높으신 분도 있을 거고 더 낮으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일단 한 700 정도로 일단 대략 한번 좀 잡아본다고 하면, 자, 요렇게 평단이 좀 나오겠죠. 붉은색 선이 평단입니다. 자, 그러면 내일 만약에 이게 내일 갭하락해서 아마 팔 시간도 없겠죠. 그래서 쭉 내려갈 겁니다. 그러면은 내일 하락 시점이 좀 확대를 해볼까요? 아, 확대를 하면 안 되겠구나. 여기까지 확대를 해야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내일 여기에서 쭉 하락을 해서 우리가 조금 예상치로 많이 잡았던 마이너스 23% 여기 아래쪽 파란색 구간이죠. 여기까지 480원 구간까지 내려온다 라고 하고 일단 기다립니다. 기다리고 그러면 주식 자체가 그래프가 아래 꼬리가 물리겠죠. 자, 이렇게 주식이 쭉 내려오겠죠. 쭉 내려오고 난 다음에 자, 이렇게 음봉이 크게 나올 것이고 여기 꼬리가 조금 생기겠죠. 꼬리가 어느 지점까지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아마 생길 겁니다. 자, 그게 아마 480원 정도라고 일단 좀 생각해보죠. 그리고 난 뒤가 중요합니다. 하락을 맞고 난 다음에 480원 부근에서 저는 지금 1.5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여기에 1.5 매수를 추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 딱 3차 매수 전체가 다 들어가는 거죠. 여기에서 480원 언저리에서 1.5 매수를 추가로 올린다는 거죠. 그러면 평단이 만약에 700원이라고 했을 때 다시 그대로 매수를 한다면 평단이 590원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검정색으로 좀 칠해볼까요? 자, 이렇게 검정색으로 좀 칠하고 그러면 평단이 590원이 나옵니다. 자, 여기 정도 나오는 거죠. 매수 이후 평단까지 오게 된다면 플러스 22%까지 상승을 해야 오게 됩니다. 자, 저 혼자 만약에 매수했다면 3배 그냥 매수를 했을 것 같은데 지금 아마 여러 종목 들어가 있고 해서 아마 이 추가 매수 여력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잡았습니다. 만약에 추가 매수 여력이 된다 그러면 더 투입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건 근데 본인의 의지에 좀 맡겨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대응. 그러면 다음 날이나 어떤 날이나 추가로 더 하락할 수 있지 않겠느냐. 그렇죠. 추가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지금 리스크 있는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했는데 만약에 더 하락하면 어떡하냐 라는 걸 또 대응을 해야 되겠죠. 과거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급락 이후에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해서 수익으로 꽤나 이렇게 많이 좀 챙겨서 나오곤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방법이랑 동일하게 지금 진행할 건데, 자, 하락을 하고, 자, 꼬리를 물고 여기가 이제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, 자, 그 다음날, 당일날이 아닙니다. 그 다음날 이 하락 시점보다 마이너스 5% 이상 더 하락을 했을 때, 그때는 과감하게 자동 손절을 걸어 놓는 게 맞습니다. 여기 최근에 이슈가 생겼을 때 내려갔던 최저점보다 마이너스 5%가 더 내려간다. 그러면 바로 손절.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우리가 어차피 내일 하락을 했을 때 팔지 못합니다. 쭉 하락을 해버리죠. 그냥 여기서 마이너스 20몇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, 아마. 자, 이때 매도를 하나 추가 매수를 해서 마이너스 5% 조금 더 하락을 해서 매도, 손절을 치나 별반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주식 차트상 차트를 깨고 이렇게 미친듯이 내려갈 것 같지도 않고, 그래서 그 대신에 단 리스크는 뭐냐, 어디까지 내려가고 어디까지 지지를 해주면서 좀 횡보를 하면서 반등을 줄 거냐인 것 같은데, 자, 반등을 줄지도 의문이죠. 단 가장 위험한 건 하락, 그 다음에 추가 하락, 또 추가 하락인 것이겠죠. 자, 이런 그림이 나올 걸 대비해서 마이너스 5% 최고 저점에 전일 최고 저점에 마이너스 5% 이상 더 내려가면 과감하게 손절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일단 대응을 가져갈 건데, 만약 난 도저히 안 되겠어, 지금 1.5매수를 1.5매수를 매수한 상태에서 더 매수할 여력도 없고 나는 이 여기 지금 마이너스에 너무 스트레스가 쌓인다, 그러면 지금 멘탈도 안 된다 라고 하면 과감하게 절반 정도 이렇게 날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수량의 절반 정도 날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추가 매수 없이 기다려 보겠다. 추가 매수 없이 기다리는데 최저점보다 더 마이너스 5% 빠지면 그때 매도를 치겠다. 뭐 이런 방법도 있겠죠. 그래서 지금 한 세 가지 정도 방법 되는데, 자, 다시 정리하자면 첫 번째, 매수 금액만큼 추가 매수를 진행해서 평단을 낮춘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고, 두 번째는 지금 상황에서 대기를 진행합니다. 그리고 리스크에 대응하는 방법은 최저점이 어딘지 모르죠. 그러나 하락 전날, 그러니까 그 다음날 어제 하락했던 분의 마이너스 5%, 최저점 마이너스 5% 이하 추가 하락 시 손절. 자, 세 번째는 당일날 일단 비중 매도를 치는 거죠. 비중 매도, 그러니까 손절이 나오겠죠. 자, 요렇게 세 가지로 좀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제가 자주 진행하는 방법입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3배수 정도 제가 매수 금액이 한 3배 놓고 반등 줄 때 빠지고 추가 하락 마이너스 5% 정도 더 빠져버리면 바로 그냥 손절 치는데, 자, 요런 방법이 있을 것이고, 두 번째는 대기. 나는 투자할 금액이 없어. 대기. 그리고 대기했다가 계속 더 빠진다. 마이너스 5%, 그 전일 하락분보다 더 빠진다. 그러면 손절. 자, 세 번째는 당일 나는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어. 비중매도. 자, 이렇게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1번을 택하는데, 3배 진행이 아니라 지금 아마 1.5매수를 진행했으니까 저도 똑같이 1.5매수를 진행하고 동일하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3배수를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내일 또 시장 보면서 대응을 같이 좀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내일 장 대응 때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또 거북이 투자법이라는 주식 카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제 이제 영상을 또 글로 만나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또 글로 이렇게 또 올려놨죠. 자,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거북이 투자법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